이천이십삼 년 시월 육일부터 시월 구일까지 사일간 세종축제가 열렸는데요. 이에 맞춰 세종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세종 현지인이 추천하는 세종여행지, 그리고 세종축제 현장까지. 그럼 시작해볼까요? 세종 첫 번째 여행지는 백여 마리 반달곰과 불곰이 사는 동물원이자 수목원인 베어트리파크입니다. 베어트리파크는 천여 종 사십만 점의 꽃과 나무를 관람할 수 있는 테마파크로 설립자가 오십 년간 가꿔온 개인 정원을 일반인에게 개방한 곳이라고 합니다. 개인 정원이었다는 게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엄청난 규모를 자랑하기 때문에 꼭 운동화를 신고 방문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전의역에서 도보로 이십오 분 거리에 자리하고 있고요. 물론 입장료도 있습니다. 다음 여행지는 베어트리파크에서 차로 십 분 거리, 천여 개의 장독대를 볼 수 있는 뒤웅박고을입니다. 볕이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하는 운주산 기슭에 자리한 뒤웅박고을은 옛 조상들이 담갔던 정통 장류를 현대인에게 널리 보급하고 건강한 식문화를 계승하고자 조성된 곳입니다.
The afterglow of
뒤웅박고을에는 정통 장류 음식을 맛볼 수 있는 한식 식당도 있습니다.
so much more than just holy water.
여기다 바로 뒤웅박 장독대가 있는 곳.
The wind is blowing heavy song.
안에는 못 들어가지만 이렇게 장독대를 볼 수 있습니다.
장독대에선 기차 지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사실.
Baby, let me lay here a while.
세종 도심에도 한옥마을이 있습니다. 세종 고운동 오십 년째 한옥이 모여있는 고운동 한옥마을이 그 주인공인데요. 그중 우리가 선택한 곳은 한옥마을 한편에 자리한 한옥카페. 지하 일 층과 일, 이 층으로 이뤄진 카페로 공간 구석구석이 예쁜 곳입니다.
아, 해물에서 소개하는 대부분의 차는 하동 농장에서 옵니다.
참고로 한옥마을에서 도보로 십칠 분 거리에 고운뜰 전망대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놀과 야경 맛집이죠. 여긴 세종영상 이 편에서 소개하겠습니다. 다음 목적지는 도심 속 전망대, 밀마루 전망대입니다.
여기는 세종청사와 매우 가까운 도심 속 전망대, 밀마루 전망대입니다.
Hungry for the road all my life,
구 층 높이의 전망대입니다.
thirsty for adventure all my youth.
원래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밀마루 전망대는 특히 세종청사를 한눈에 내려다 볼 수 있는 무료 전망대입니다.
Liberty Avenue.
세종 다음 여행지는 시민 참여형 도시문화축제, 세종축제가 열리는 세종호수공원과 세종중앙공원, 그리고 이응다리입니다. 올해 세종축제의 테마는 미래, 창의, 한글인데요. 이와 관련된 다채로운 체험 행사와 볼거리를 볼 수 있었습니다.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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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이번 행사는 삼 년 만에 다시 열리는 세종축제로 한글날인 시월 구일 전후로 개최된 축제입니다. 그럼 축제 현장으로 가볼까요?
이벤트 참여하고 문신을 얻었습니다. 오, 재밌겠다. 타코야키 샀습니다. 매운맛으로. 완전 라라랜드 같은 세종 야경.
이번 세종축제 메인 공연으로 세종호수공원에서 열린 수상극은 호수 위 우주라는 제목으로 아름다운 수상극이 펼쳐졌는데요. 견우와 직녀의 못다 이룬 사랑 이야기를 현대적인 시각으로 선보인 수상 공연이었습니다. 두 번째 메인 행사는 대한민국 공구 특수비행대 블랙이글스가 선보이는 국내 유일 에어쇼입니다. 세종축제는 매년 열리는 축제이니 올해 놓쳤다고 아쉬워하지 마세요. 그럼 이제 세종호수공원을 한눈에 들여다볼 수 있는 중앙공원 전망대로 향해 봅시다. 세종호수공원은 축구장 육십이 개를 합친 규모를 자랑하는 매우 큰 공원인데요. 우리나라에선 가장 큰 인공호수로 불리는 곳입니다. 특히 세종중앙공원과 연결되어 있어 훨씬 더 넓은 느낌이죠. 마지막으로 제가 들린 축제장은 이응다리입니다.
지금 대여하기.
이응다리는 워낙 넓기 때문에 하루에 천 원이면 대여할 수 있는 어울링 자전거를 대여해서 둘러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금강보행교라고도 불리는 이응다리는 세종대왕이 한글을 반포한 천사백사십육 년을 기념해 둘레를 천사백사십육 미터로 설계했다고 합니다. 금강보행교도 세종에선 손꼽히는 야경 맛집 중 한 곳이죠. 여행 꿀팁! 세종에는 금강 자전거길이 잘 되어 있는 데다 다리마다 특색이 달라서 자전거를 대여해 금강을 달려보는 것도 재밌는 여행이 될 것입니다. 세종 두 번째 영상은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십이월 말까지 진행되는 세종 빛축제에 맞춰 세종 야경지를 소개할 예정입니다. 낮만큼이나 아름다운 세종 야경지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바이!
Friends and loved ones gather near. Raise your glass.